나 완전 안 맞았는데. 나 진짜
수학의 벽을 느꼈죠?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맞았어.
와, 벌어지죠. 여기서 한번.
이것을 하면서 수학의 벽을 많이 느낍니다. 근데 이걸 극복해야 돼요. 근데 이거는 모든 애들이 다 벽을 느끼는데.
근데 이거 약간 고난도처럼 공부하면 알겠지.
네, 그러니까 지금은 괜찮아요. 사실 예전에 너희는 이 정도 레벨을 풀지 않았었어요. 학교 시험도 이런 거 한두, 초중은 다시 말하지만 하나도 안 나오고 사직중은 한 개 정도 나와요.
아, 이런 거요?
네, 한 개 나옵니다.
제가 수학이 좀 늘었다고 느낀 게 이런 시험 문제 풀면 이제 이 정도밖에 안 틀렸어요.
지금.
이거밖에 안 틀렸죠. 아쉽지만 틀리지 않는
그래서 대부분의 학원들은 센 C단계 하는 학원 없어요. 대부분 라이트 센, 센보다 쉬운 라이트 센하고 다 그러지 센 C단계 하는 학원은 거의 없어요. 있긴 있지만 최고반만 해요. 여러분들 최고반에 들어온 거예요.
예.
지기네. 자, 양수 A의 두 제곱근을 AB라고 할 때 너무 쉽죠? 그러면 소문자 A는 얼마예요? 얘는 대답해 보세요. A는 얼마예요?
A요?
네.
아, 잠깐만요. 이거 잠깐만요.
보지 말고 이건 보면 알잖아. 그냥.
루트 A잖아요, 영수야.
네, 루트 A랑 플러스 루트 A랑 마이너스 루트 A겠죠.
아, 문제를 안 봤어.
얘는 네가 영어는 도현이가 잘하니까 영어 할 때 네가 공격 당하지 말고 영어 못하네 병신하면서 도현이를 갖고 놀아야지. 영어 할 때도 네가 털리고 수학 할 때도 털리면 네 언제 도현이를 털 거예요?
김민은 그럴 그런
아니, 얘가 이상한 거 아니에요? 왜 털어요, 사람을?
오, 역시 최고의 인성 김예.
그지? 니가 족같이 생겼어, 그지?
야.
미분은 괜찮거든.
근데 나는 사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왜 너희들이 예은이를 외모로 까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나는 개인적으로 예은이가 아직 포텐이 안 터져서 그렇지 우리 학원 최고 미모가 약간 예은이라 생각하는데 진찐으로.
왜요, 쌤? 그럼 이것도 몸매로 갈까요?
어?
이것도 몸매로 갈까요?
<laughs>
아니야, 또 얼굴 가야지.
인정. 나쁘지 않지. 아, 예은이 나중에 진짜 성장하면, 아직 성장하기 전이라서 그렇지. 됐다. 오늘도 예은이에게 칭찬을 했다.
저 의도적인 거였어요?
쌤 그죠?
아, 아니지.
얘한테 진심으로 쳤어요.
응, 당연한 거.
에이, 선생님은 그런 가식은 못 부려요. 자, 뒤 갑시다. 으아. 자, A 제곱. 자, A 제곱. 제곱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A 제곱이 되겠죠. B도 제곱을 하면 A 제곱이 되겠죠. 와우, 기역은 너무 쉽다. 기역은 맞다. A 제곱, A 제곱 같잖아요. 둘 다 제곱하면 같다가 기역입니다. 그 다음, 니은은 뭐예요? 플러스 루트 A랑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A를 곱하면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곱해지면 마이너스죠? 마이너스가 한 개니까 루트 A와 루트 A가 곱하면 A죠. 그래서 마이너스 A가 되죠. 마이너스 A는 A가 뭐라고 했어요? 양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A는 음수다. 니은은 음수다. 오, 너무 좋네요.
디귿 플러스 루트 a와 마이너스 루트 a가 더해지면 뭐가 돼요?
2양.
0. 요. 이거는 쉽죠?
쌤 D단계 없어요. 너무 족밥이네.
이거 족밥이죠?
네.
네. 이게 이제 워밍업 133번. 이것도 워밍업, 워밍업. 워밍업 하는 거예요. 133번. 뭐라고 돼 있어요? 133번에.
옳지 않은 것은 모두 고르래.
네. 자, 첫 번째. 마이너스 음수의 제곱근은 없다. 너무 좋고요. 81은 9죠. 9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3이다. 너무 좋고요. 제곱근은 바로 뭐예요?
플러스.
루트 49분의 36이라서 7분의 6이 돼야 되는데 풀마라 했으니까 틀렸어요. 제곱근은 그냥 뭐예요? 7분의 6입니다. 제곱하여 2.9가 된다. x제곱은 2.9예요. 제발 제곱하여 2.9는 x제곱은 2.9. 양수고 x제곱이니까 뿔마 루트 2.9 두 개죠. 뿔마 루트 2.9 두 개다. 너무 좋고요. 루트 16은 얼마? 4죠. 4를 두 배 하면 8인데 루트 32는 얼마? 4 루트 2죠. 8이 아니죠? 답은 5번. 일단 133번도 맞았죠. 134번으로 가겠습니다. 134번. 와, 워밍업이죠? 134번. 마이너스의 제곱을 일단 플러스로 긴급하게 바꿔주고 음수의 제곱은 양수예요. 그거의 양의 제곱근은 얼마예요?
15.
15분의 14의 제곱은 양의 제곱근은 15분의 14겠죠? A는 15분의 14. 일단 5.4는 9분의 54 빼기 5죠. 그래서 9분의 49죠. 9분의 49의 음의 제곱근은 3분의 7인데 음의 제곱근이니까 마이너스 붙여야겠죠. 이게 B죠. 그럼 마이너스 3분의 7에서 뭘 나누면 5분의 14를 나누면 나누기는 곱하기로 긴급하게 바꿔주면 3분의 7이었나? 응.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꿔주면 14분의 15. 약분하면 2, 약분하면 5, 마이너스 2분의 5겠죠. 134번의 정답은 마이너스 2분의 5입니다. 135번. 닮은 비가 2대 3이에요. 뭐야 이거?
쌤도 모르겠죠.
응?
쌤도 모르겠죠.
헐키 2대 3입니다. 닮은 비가 2대 3인 뭐예요? 두 원의 넓이의 합이 65파이다. 그러면 닮은 비가 길이 비예요? 넓이 비예요? 닮은 비가?
길이
길이 비죠. 맞아요?
네.
그러면 여기 길이가 얼만데요?
네.
2대 3이니까 하나가 2x, 여기 하나를 3x라고 두세요.
3x.
그럼 넓이는 얼마입니까? 4x 제곱이고 여기는 9x 제곱 파이죠. 두 개를 뭐 한대요? 합한다죠. 뭐해요? 더하죠. 13x 제곱 파이가 얼마래요? 65 파이래죠. 파이 파이 날라가고 13을 약분하면 얼마? 5죠. x제곱이 얼마입니까? 5죠.
X제곱이 오니까 X는 만 루트 5예요. 루트 5를 여기다 넣으면 큰 원은 3루트 5가 됩니다. 큰 원의 반지름은 3루트 5. 너무 쉽네요. 저는 이런 걸 틀리는 걸 이해할 수가 없어요. 이해됩니까?
네.
너무 쉬운 문제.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아, 10시가 되니까 이제 피곤하고 힘드네요. 지금부터 목소리를 좀 바꿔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쌤 집중해야 돼요.
136번입니다. 한 변의 길이가 12입니다. 정사각형의 모형을 다음과 같이 중점 연결해서 선분으로 접는 걸 반복하였다. 이때 4단계에서 만들어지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시오. 이거 우리 문제에서 봤죠?
네. 근데 틀렸어요.
또 틀렸어요? 참 어리석군요.
쌤 귀여워요.
감사해요.
왜?
자, 보세요. 여기서 한 변의 길이가 10이죠? 그러면 넓이가 어떻게 돼요?
144.
넓이가 어떻게 돼요? 여기서 접어가지고 넓이가 뭐로? 넓이가 얼마나 줄어들었어요?
2분의 1.
2분의 1로 줄어들었죠. 넓이가 2분의 1로 줄어듭니다. 이번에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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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서 넓이가 얼마나 줄어듭니까? 또 계속 넓이가 얼마나 줄어들어요?
2분의 1.
2분의 1로 줄어듭니다. 그러면 4단계까지 넓이부터 구해 가는 거예요.
맞네.
처음에 12 곱하기 12는 144죠. 144에서 2분의 1을 곱하면 70이죠. 70에서 2분의 1을 곱하면 36이죠. 36에서 2분의 1 곱하면 18이죠. 18에서 1분의 1 곱하면 9죠. 4단계의 넓이는 9입니다.
네, 제가 치는 건 쌤 때문이에요.
136번의 4단계는 한 변의 길이가 3cm입니다. 왜? 니 때문이죠?
쌤이 저한테 변으로 가르쳐줬어서 변으로 풀었는데 넓이로 사잖아요. 쌤 때문인 거예요.
창의적이죠? 저는 변으로도 풀고 넓이로도 풀 줄 아는 창의적인 사람이에요.
찾았어요. 4단계.
이번엔
변으로 풀어볼게요. 변도 족밥입니다. 변 갈게요. 한 변의 길이가 10이죠. 자, 한 변의 길이 처음에 10이어서 얼마예요? 이게 한 변의 길이로 바뀌었죠. 이제 이 한 변의 길이를 구해야 되죠. 여기 한 변의 길이가 12의 절반인 6이죠. 6이죠. 여기는 6루트 2죠. 처음에 변은 10이었는데 두 번째 1단계에서 한 변의 길이는 12로 줄었죠.
네.
그러면 여기는 얼마? 곱하기 2분의 루트 2가 곱하기 2분의 루트 2인 거예요. 이게 1단계입니다. 그럼 또 여기서 곱하기 2분의 루트 2 하면 얼마예요?
또 2분의 루트 2 하면 얼마입니까? 3이랑 2 곱하면 6이죠. 여기서 또 2분의 루트 2 곱하면 얼마입니까? 한 변의 길이는 3 루트 2죠. 또 2분의 루트 2 하면 얼마입니까? 2분의 6이 돼서 3이 되죠. 한 변의 길이는 3이죠. 족밥이죠.
응.
변이나 넓이나 뭐가 달라요? 둘 다 알 수 있어야 됩니다. <coughs> 137번 너무 쉽다요. 틀린 문제가 없네 이거. 이런 건 뭐 안 틀리지 이제. 137 하도 이런 거 많이 해가지고.
저 틀렸어요.
137, 188 둘 다 틀렸네. 니도 둘 다 틀렸네.
아니, 저 둘 다 틀렸어요. 한 개 틀렸어요.
그러니까 니들이 앞에서 B단계 할 때 졸라 너희가 대충 보고 있더라고. 집중을 안 하더라고. 그때 열심히 봤어요. B단계를 무시하고 너희가 경원시하니까 C단계를 못 푸는 거예요.
그래.
잘 보세요.
열심히 봤는데.
아니 너희는 딱 똑같이 공부를 제대로 했으면 그럴 리가 없어요. 앞에 B단계랑 똑같이 풀어볼게요. 얘가 양수예요, 음수예요?
양수,
그대로 튀어나간다 했죠. 마이너스 A가 얼마예요?
B.
B죠. 그래서 B는 마이너스 A예요. C는 마이너스 루트 4B의 제곱이죠. 4B는 양수예요, 음수예요?
3위는 양수.
음수. 응?
B가 마이너스 A잖아.
네, 네.
A가 음수잖아. B는
아, 양수.
음수에다가 음수 곱하니까 B는 양수죠. 양수니까 얘는 양수죠. 4B는 어떻게? 그대로 나가야 됩니다. 4B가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C는 마이너스 4B죠.
뛰어내려가.
어쩌라?
죽어라.
어쩌라?
C는 마이너스 4B. 니도 틀렸어, 병신아.
아, 저 말했어요.
응?
아니, 암기한 게 맞은 거예요.
맞은 거예요? 자, 마이너스 4B죠? 네, B 자리에 얼마를? 마이너스 A를 넣으면 C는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A죠. 그래서 플러스 4A입니다. C는 4A예요. C가 마이너스 4B니까 B 자리에 마이너스 A를 넣으면 플러스 4A입니다. A에서 빼기 B 대신에 마이너스 A를 빼고 C는 얼마? C는 4A니까 4A를 넣으면 A, A, 4A, 6A가 됩니다. 5번. 도나.
네?
왜요, 왜요, 왜요?
근데 있잖아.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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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보세요.
왜요?
공부를 가지고 친구를 놀리면 니는 만약 영어 같은 거랑 과학 같은 거 니 어떻게 할래요? 사람들이 니를 가지고 그거 가지고 막 니한테 또 뭐라 하면 어떻게 돼요?
장난이에요, 장난.
장난이라도 기분이 나쁘죠? 네, 충분히 기분 나빠 보였어요.
친구끼리 이딴 거 생각할 수 있죠.
제가 요새 예은이랑 좀 많이 친해져가지고 약간 예은이를 보호하고 있거든요.
예, 친구끼리 사진 수 있잖아요.
장난칠 수 있어요?
예, 기분 맞다요.
아니?
공부하고 놀리면 돼, 안 돼요? 자존심이 상하잖아요.
그럼 이제부터 몸매 가지고 놀릴게요.
응?
이제부터 몸매 가지고 놀릴게요.
응?
이제부터 <laughs> 몸매 가지고 놀릴게요.
몸매도 안 되지. 여자의 신체를 또 갖고 놀린다는 건 남자의 비신사적인 행위예요.
그럼 이제
그럼 나도 네 신체 갖고 놀릴게.
응.
오케이, 서로 합의했어요.
응?
합의봤어요.
합의 안 돼요.
나는 합의한 적 없는데?
아니, 여자 놀리면 안 된다니까요. 그 외적으로 놀리세요.
그 결정이 뭐예요?
어?
그 결정이 뭐예요?
사람의 신체를 갖고 또는 외모를 갖고 또는 성 그런 걸 가지고 놀리는 건 너무 비겁하잖아요. 그러지 않고도 놀릴 거 많아요. 비논리적인 행동이라던가.
그럼 예를 한번 들어주세요.
어?
예를 한번 들어주세요.
예은이 놀리는 거?
네.
나 예은이 뭐로 놀리지? 예은이 그거 사다리 타기 해가지고 놀리잖아요. 사다리 타기로 해가지고 예은이 25,000원 쓰게 하고 놀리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합리적이고.
<laughs> 하긴.
재밌잖아요. 근데 그렇게 해서 놀리고 그런 것도 놀리고.
그렇게 나한테 할 말이 없냐?
응.
그래.
내 할 말 없다.
예은이 또 뭐 놀릴 거 뭐 있지?
응?
내 할 말 없네.
그래?
저도 안 싫어서.
나도.
또 예은이 뭐하고 놀리지?
이렇게 생각하면 생각 안 나지.
죽이네. 예, 예. 꼭 굳이 놀려야지 대화가 돼요?
예?
꼭 굳이 놀려야지 대화가 돼요?
동민이랑 안 놀리고 대화할 생각이 없네요.
왜요?
예?
왜요? 채연이랑은요? 태양이랑은요?
끼?
태양이랑은 안 놀리면 대화가 안 돼요? 태양이 형이랑?
그건 아니죠.
근데요?
아니, 저 놀림 받잖아요.
응?
근데 앤 저를 안 놀리잖아요.
태양이 형은 니랑 놀림 받아요? 그래서 또 대화가 돼요? 동준이는?
동준이 형도 저 놀리.
놀리면서 대화가 돼요?
<laughs> 이기재 오빠 거 아니야?
아니.
놀리지 않으면 대화가 안 돼요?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앞으로 안 놀릴게요가 아니라 놀리.
진짜 미안해. 앞으로 안 놀릴게요. 아니, 앞으로 공부 가지고 안 놀리고 외모적으로 안 놀리고 신체 가지고 안 놀릴게요.
아, 좋아요.
내 미안하다.
그럼요. 얼마나 딱 내가 원하는 반응이었어요. 그게 대답이었어요. 138번 갈게요. 자, 죽이네. 138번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laughs> 죄송한 게.
와, 드디어 어렵죠?
응.
이 족밥인데요.
네?
니 틀렸잖아.
족밥인데요. 다시 풀면 풀 수 있어요.
<laughs> 자, 얘는 어떻게 나와야 될까요?
딱 봐도 A 더하기 2는 양수여야 되고 A 마이너스 2는 음수여야 되고.
오! 일단 A 더하기는 양수여야 돼요.
네.
그래서 A 더하기가 튀어나와야 돼요. 얘는 왜일까요?
이렇게 2를 이렇게 넘기면.
얘가 만약에 음수라서 만약에 부호가 바꿔서 나갔다고 칩시다. 이렇게 나가면 4를 어떻게 이걸 이용해서 어떻게 4를 만들 거예요?
음,
마이너스 2가 있는데 그럼 6이 있어야 돼. 여기 6이 있어요?
아니요.
없죠? 마이너스 2가 있으면 답이 없어요.
음,
그래서 a 더하기 2는 뭐인? 양수가 되어야 돼요. 양수가 돼서 a 더하기 2가 나와줘야 2는 어떻게 하면 여기는 2는 나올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음,
네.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2잖아요. 얘가 뭐가 돼서 음수가 돼서 이 a 마이너스 2에 뭐가 붙어 나가면 마이너스가 붙어 나가면 마이너스 a 더하기 2가 돼서 a 더하기랑 마이너스 a 더하기 2면 a도 없애버릴 수도 있죠.
마이너스.
그래서 2 더하기 2가 돼서 얼마? 4라는 값이 만족이 되죠. 즉 a 빼기 2는 음수가 돼요. 이걸 생각을 해야 돼요. 이게 식이 길어서가 아니라 이 생각을 하기가 어려워서 이 문제가 어려운 겁니다. 위에서 a는 뭐보다? 마이너스 2보다 크고 밑에서 a는 2보다 작다가 답이 되는 거예요. 138번의 정답은 마이너스 2보다는 a가 크고 2보다는 작은 거예요.
뒤에 건 아닌데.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네.
틀렸어요. 거의 다 맞는데 생각해봐야 될
이거 줄 있어야 돼요, 밑에.
뭐가요?
분홍색 밑에.
A 더하기 2가 왜 줄이 있어야 돼요?
그냥 그럴 것 같았어요.
왜요?
그냥 거의 맞았다고 하니까.
네.
저기 다를 것 같아가지고.
네.
네.
이거까지가 일단 1단계입니다. 여기까지 뽑아내는 게 1단계예요. 근데 이 답이 아니에요. 2단계까지 생각해야 됩니다. 2단계는 뭡니까? A가 마이너스 2면 A가 마이너스 2면 어떻게 됩니까? 왼쪽은 뭐가 돼요?
0.
0이 되죠.
왼쪽 0이 되고 저거는 4, 16이 되고 4 되고 그러면.
네. 근데 오른쪽에 마이너스 2가 되면 마이너스 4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4의 제곱은 얼마예요? 4죠.
네.
네.
아, 네.
일단 이게 1단계인데 여기서 뭐예요? 분명히 여기서 자, 38번에 여기까지 생각을 했어요. 뭐가? 여기가 양수고 얘가 음수인 것까지 생각해서 이까지 뽑아내는 건 너무 좋아요. 근데 a가 마이너스 2일 때 얘는 0이 돼요. 하지만 얘가 마이너스 2를 넣으면 루트 마이너스 4의 제곱이고 제곱할 때 이거 플러스로 바뀌죠. 그러면서 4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2가 같다가 붙어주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네.
반대로 또 어디 부분이 A가 2면 이번에는 A가 마이너스 2여서 0이었다면 A가 2면 이쪽이 0이 되죠.
이것도 된대요. 네.
근데 여기 A가 2면 루트 4의 제곱이 돼서 이 4도 맞춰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서 여기 2도 됩니다. 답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다. 이 같다 같다까지 붙어주는 게 두 번째로 어려운 파트입니다. 그래서 138번이 맞춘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네, 천연 가세요.
네, 어렵습니다. 이해됩니까? 네. 다음 갑시다. 다음 문제입니다. 139번입니다. 139번. 자, 가봅시다. 자, B 빼기 C는 줘도 얼마 안 돼요. 뭐예요? 양수입니까? 음수입니까?
그거.
음.
이거 기초입니다. 이거는 이거 해야 됩니다. B 빼기 왜 양수예요?
양수, 그, 이렇게, 에?
왜 양수인데요?
음. 이거,
바보들아. B가 C보다 크다 했잖아.
가가 확실하게 아예 고르는 게 아니라 맞는 거예요?
아, C가 이렇게 넘어가서 양수.
아, 고르는 건 줄 알았어, 씨발.
아, 당연히 C가 넘어가면 B 빼기 C는 0보다 크잖아요. 이거 양수입니다. 그럼 음수가 되려면 A는 뭐가 돼야 됩니까?
음수.
음수가 돼야 됩니다. A는 음수입니다. 근데 끝나는 게 아니에요. 자, 이제 A는 음수고, 자, ABC는 양수죠. ABC는 양수죠. 근데 A가 뭐예요? 음수죠.
네.
그럼 BC가 플러스면 돼요, 안 돼요?
B, 안 돼요.
안 되죠. 근데 뭐예요? C보다는 B가 더 크죠. 그럼 B가 플러스고 C가 마이너스여야 됩니다. B가 마이너스고 C가 플러스일 순 없잖아요. B가 C보다 큰데. 그래서 ABC의 부호를 찾았어요. 기모띠. 이렇게 돼야 됩니다. 이해됩니까?
네.
네. 그 다음 이제부터 이 부호를 찾고 이제 가봅시다. 자, 루트 A-B의 제곱이에요. A-B는 음수에서 양수를 빼요.
음수.
음수에서 양수를 빼면 음수죠.
네.
A 빼기 B는 음수입니다. 이해됩니까?
네.
그러면 내가 A 빼기 B가 나가면서 뭐 붙여야 돼요? 마이너스 붙여나가야 됩니다. 첫 번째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됩니다. 첫 번째 거는 얼마? 마이너스 A 더하기 B.
두 번째, 루트 C제곱이고 C가 양수예요, 음수예요?
음수.
음수죠? C는 음수니까 또 뭘 붙여나가야 된다? 마이너스 붙여나가야 됩니다. 얘는 얼마? 마이너스 C입니다. 자, A 빼기 B 더하기 C입니다. 뭐에서? 음수에서. 아까 양수를 빼면 뭐였죠? 음수에서 양수를 빼니까 음수였죠. 거기서 C도 뭐예요? 음수죠. 음수에서 음수를 더하면 당연히 뭐예요?
음수.
음수. A 빼기 B 더하기 C는 뭡니까?
음수.
음수입니다. 그럼 음수는 뭐가 돼야 돼요? A 빼기 B 더하기 C가 나가면서 뭘 붙여나가야 돼요? 마이너스 붙여나가야 되죠. 분배 법칙을 세 번 다 해주면 얼마? 마이너스 A 더하기 B 빼기 C입니다. 얘는 얼마? 마이너스 A 더하기 B 빼기 C. 요 세 개를 이제 뭐예요? 더해주면 되겠죠. 이 세 개를 더해주면 마이너스 A 더하기 B 빼기 C 마이너스 A 더하기 B 빼기 C 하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니까 마이너스 2A 더하기 B 더하기 B니까 플러스 2B 마이너스 C 마이너스 C니까 마이너스 2C. 정답은 마이너스 2A 더하기 2B 빼기 2C입니다. 와우, 139번이었습니다. 한 페이지 했네요. 갑자기 수업하기 좀 귀찮았네.
네? 왜? 왜?